안녕하세요. 소현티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, 사랑, 알림 설정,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컴퓨터든 휴대폰이든 뭐든. 아무튼 안녕하세요. 소현티비예요. 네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어색하냐고요? 그냥요. 그냥 어색한 게 어딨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네요. 그럼 여기 있어요, 여기. 오. 네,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네, 오늘 뭘 할 거냐면요. 음, 한번 제가 오늘 저 그리기 실력도 못 봤잖아요. 오늘 얘 따라 그려볼게요. 제가 얘를, 네. 네, 얘를 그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여기는 이 겉 식빵 부분을 그려요. 겉에 있는 식빵 부분 갈색으로 그려줄게요. 그 다음 머리 삐죽삐죽한 머리를 그릴게요. 삐죽삐죽하게 식빵 모양을 한 뒤 삐죽삐죽한 이런 머리를 그려요. 그리고 더 노란색으로 이런 색으로 이 삐죽삐죽한 곳을 다듬어줘요. 다듬어서 이렇게 다듬어서 일자로 해줘요. 일자. 오! 일자로 해줘요. 일자. 그 다음 진한 이 색으로 진한 눈을 그려주고, 그 다음 겉부분에 이걸로 눈을 동그랗게 이렇게 거기까지 완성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네. 그 다음 겉부분에 노란색을 떴어요. 제가 지금 노란색 하고 있어서 잘 보이진 않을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됐어요. 여기에 또 갈색으로 코 동그랗게 하고 이렇게 강아지처럼 진짜 그려주세요. 그리고 볼터치, 볼터치 핑크색으로 볼터치 해주고 혀는 빨간색으로 색을 칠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공 있잖아요. 여기에 공. 이 공을, 공을 일단 똑같이 동그랗게 만들어요. 하다 이렇게 공 모양도 똑같이 따라 그려야 돼요.
이렇게가 됐죠? 응, 구독, 좋아요. 일단 하트 세 개를 그려요. 이어져서. 그리고 맨 위에 구독을 써요. 구독. 그 다음 칸에 중간 칸에 좋아요, 좋아요. 그 다음 맨 아래 칸에 사, 사랑을 써요. 사랑. 좋아요. 좋아요 말고 좋아요처럼 이름을 바꿔도 돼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써서 이렇게 얘가 완성되었어요. <laughs> 사실 삼 분 몇 초밖에 안 됐으니까 조금만 할게요. 잠시만요. 네, 조금만 더 할게요. 아, 그냥 끝낼게요. 네.